저는 회화 설치 작업을 하고 있는 라오미입니다. 한국에는 두 가지의 서양이 공존하는데요. 하나는 일본이 번안한 서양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한국이 번안한 서양의 문화입니다. 우리의 삶을 둘러싼 환경에 전통의 잔존물들과 서로 공존해 오고 있는 게 현재인데요. 자료를 아카이브하면서 하나의 이미지가 공동체의 기억 속에서 장소에 따라 혹은 물리적, 관념적 경계 너머에 따라 동시적으로 다른 상징으로 발견하는 과정이 마치 서로 다른 욕망들의 충돌을 보는 것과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해오고 있는 동시상영 프로젝트는 발견한 실제 근대의 장소인 청계천 바다극장, 또 인천 미림극장 두 곳에서 전시를 하면서 만들어진 사건들의 계기가 된 작업이었는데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우리 극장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이 빌딩을 지어가지고 그 당시에 옆에 천일백화점과 천일극장 같은 라이벌 관계로 있었으며, 아, 천일극장은 얼마 못 가지고 문을 닫게 되었고, 우리는 또 문을 닫았다가 열었다가 계속 되풀이를 하였으며, 에, 한동안은 이 극장 사업이 참 잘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새로운 시스템으로 모든 것이 다 바뀌다 보니까 그 시대에 맞지를 않았고, 한때는 이 우라맨이 또 영구야 같은, 어, 그런, 어, 영화가 하루에 오 회를 상영해도, 에, 우리 좌석이 삼백이십여 좌석이 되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 어, 극장 바깥에 도로변까지, 에, 암표를 파는 그 암표 아주머니들도 있었으며,
특정 장소, 극장을 재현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미지가 극장의 역사에 따라 이동했던 그 맥락과 행로에 대한 관심이었고, 분명 아우라를 상실한 장소에서 작품들은 어떤 다른 아우라를 생성하며 서사가 입혀진다는 것입니다. 픽션이 현실이 되고 현실이 픽션화되는 순간들을 연출하고자 했습니다. 실제 장소에 들어가 시공간을 해석하고 또 그것이 새로운 아카이브 자료로 축적되며 지속적 구조를 지닌 새로운 서사를 만듭니다.
작업에 장소성이 더해지면서 긴 호흡을 갖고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인천항에서 배를 타고 유람한 단둥, 서로 다른 시공간에서 관찰한 사회적 폐허의 현장, 번안된 이미지들, 또 그곳에서 실제 벌어졌던 사건들을 연결시켜서 경계를 넘어 펼쳐지는 동시적 풍경의 이면을 시각화하는 작업입니다. 한 화면 안에서 다큐멘터리적 사실성과 미학적 허구성을 결합하는 형식의 회화 작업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현장에서 발견한 오브제들을 설치 작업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집된 이미지들이 장소, 이데올로기, 시대에 따라 어떻게 번안되고 사라지고 있는지 추적하고 있습니다. 한 개인의 삶이 어떻게 이렇게 책으로 전설이 되고 또 사라지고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작가가 이미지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 어, 그리고 또 이미지를 텍스트로 또다시 이미지로 생산하는 작가의 작업 프로세스로 함께하는 워크샵을 진행하려 합니다. 개인의 사진을 매개로 픽션을 현실화하고 현실을 픽션으로 만드는 워크샵을 통해 각자 저마다의 새로운 서사가 쓰여지기를 바라고요. 쓰여진 역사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서사를 만들어가는 이 과정 자체가 큰 연대감을 느끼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